안녕하십니까. 여기가 어딘지 아시옵니까? <laughs> 어, 백 년을 가까이인지 넘게인지 농사를 지은 이 여기 여기 이 다리 여기 이 길 여기까지 다 기었어요. 그런데 이제 밭이 삼백 평이 넘었는데 밭이 길이 나다 보니까 돈은 생겼습니다만 이 밭은 백구십팔 평밖에 안 돼요. 어, 여기 이렇게 조금 판 뒤에다가는 이제 고추를 세 줄 심어도 실컷 먹더라고요. 어, 대추나무 심었고 무화과를 심었어요. 올해는 이런 나무들은 이제 단감나무하고 염통감, 고여, 저 감, 대봉감 있죠? 그거 심었고요. 올해는 제가 좀 일찍 와서 어, 이거는, 이건 뭐냐? 아, 자두나무예요. 자두꽃이 만발하게 이렇게. 올해는 억수로 달리려나 어째 이렇게 많이. 이것 좀 보세요. 아, 이건 옹화, 옹화더라고요. 어, 지금 제가 올해 들어서 요, 이런 거는 이제 단감나무를 심었고요. 올해 들어서는 제가 저 안에도 심었고, 어, 여기 이렇게, 음. 저기 있죠. 조그만하게 여기, 여기 나무, 어? 이게 내려가 볼까요? 아, 이게 이거 심었어요. 이파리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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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무화과. 그에 심어서 그에 먹을 수 있는 무화과. 무화과 이렇게 두 개씩 심었어요. 두 나무씩. 여기, 여기가 자꾸 돼지 감자가 이렇게 뭉성, 융성하게 나서 담이 자꾸 허물어져. 이제 제가 하다 보니까 그래 동네 사람한테 약간 미안해요. 그래서 이렇게 무화과 나무를 심었습니다. 뭐 나라가 망하지 아니하면 따먹을 수 있는 거니까. 아, 뭐 주의종이라고 죽이면 죽는 거고. 이게 이제 크면 대추나무 뿌리에서 난 건지 심어서 난 건지 이게 이게 달걀만한 거 이거 난닥에서 심었는데 아이고 어쩌려는지. 아, 그래 요렇게 요거는 지금 자 빨간 매실, 홍매실, 홍매실이고요. 이런 것들도 다 옹화라고 해서 심은 건데 아휴 아무튼 이렇게 올해는 많이 심었습니다.
뭐 여기에서 매일 수가 없으니까 그냥 나무로 심는 거고, 풀이 잔뜩 나면 저는 이제 예초기로 땅을 깎으면 되니까, 이런 돌멩이는 예초기로 깎으면 막 날이 부러지기도 하고 하니까 이 돌을 수없이 추려서 저기다 놔도 아이고 어디서 숨어나는 건지 도대체. 아, 돌멩이가 왜 이렇게 많어. 아, 아무튼 봄이니까 여기 저기에서 나물도 올라오고, 이게 쑥이잖여. 어? 쑥도 올라오고 달래도 올라오고 이것저것 다 올라옵니다. 집에서 와가지고 그냥 밭으로 차 세워놓고 소, 소시랑으로 땅을 좀 팠, 팠어요. 어, 뭐를 심으려고 하냐면 땅콩을 심으려고. 그래서 하다가 이제 지쳐가지고 얼른 이제 짐을 잔뜩 갖고 왔으니까 집에 가서 내리고, 저는 이제 여기는 이제 그만 와야죠. 개도 있고 집에서 할 일도 많으니까 그쪽으로 가도록 해보겠습니다. 아따, 이게 백구십팔 평인데 크지도 않은데도, 아, 난 농사, 농사를 좋아하는데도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거라서 힘드네. 이제 나이가 먹어서 그런가 봐요. 감사합니다. 행복한 날 되세요. Thank you.